오, 풀치다. 오, 풀치 왔어. 풀치다.
풀치입니다.
오, 풀치 왔어.
풀치 왔어요.
오. 안녕하세요. 부부와 함께 바다로입니다. 오늘은 먼 고흥까지 왔습니다. 내일에 북바리 매수질 낚시를 하러 고흥 왔다가 온 김에 지금 고흥에도 풀치가 나오나 한번 탐사차 지금 풀치 낚시를 시작합니다.
왔어.
히트! 뭐야? 저거는 뭐 째는데?
고등어. 자, 고등어입니다.
야, 대장은 풀치인데 왜 고등어를 잡으세요?
고등어가 먼저 들어와 있네요. 근데 아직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
고등어 손맛 보러 온 거 아닌데요?
이거는 카드채비로 하면은 엄청 나올 것 같아. 고등어는. 왔어.
히트! 또 고등어야? 오, 풀치다! 오, 풀치 왔어!
가!
풀치다!
풀치입니다.
오, 풀치 왔어.
풀치 왔어요.
오.
그거 캐스팅을 하고 조금 기다려. 가라앉게. 그 다음에 jerking을 해줘. 하고 스테이. 하고 스테이. 후킹을 해. 풀치. 저기다 보여줘. 여기 화면에. 비쿠니. 오, 사이즈 괜찮아. 비쿠니 첫 번째. 바닥을 일단 최대한 가라앉혀. 그리고 그 올릴 때 밧줄 조심하고.
입질이 없어졌어?
아니야, 저쪽. 이제 또 오겠지. 이게 갈치 입질이 원래, 풀치가 원래 그렇잖아. 입질 하다가 뚝 떨어지고. 왔어!
히트!
왔어. 뭐예요?
고등어입니다.
뭐야, 고등어야?
아이고.
아니, 제대로 보여주지도 않고 떨고요.
아니, 지가 떨어져요.
근데 이거는 너무 작아요.
아, 그럼 방생해주세요.
너무 작아갖고 방생. 좀 큰 거 잡아요.
아니, 풀치가 안 나오면 고등어가 나오고, 고등어가 안 나오면 풀치가 나와.
좀 큰 거 잡아주세요.
네.
오늘은 나는 낚시 안 하고 그냥 구경만 해도 돼. 히트?
심한. 히트? 히트, 히트. 풀치다. 풀치, 풀치, 야. 오, 좋아, 좋아, 좋아. 저거 가서 보여주고.
사이즈 괜찮네, 그거는.
응. 이게 크면은 째는 맛이 더 있어. 응.
풀치가 땡기는, 지금은 작으니까 땡기는 맛이 없겠네. 이게 쭉
그래도 손맛은 있습니다.
땡기는 맛이 있어요?
네. 딱 히트했을 때 착 땡기는 맛이 있습니다.
비콘이는 그 손맛, 그게 땡기는 맛이 못 느끼는 것 같은데? 있나 없나 이러는 거 보니?
아니, 오다가 그냥 딸려오잖아.
아니, 오다 올 때는 맥없이 따라온다 그랬잖아, 내가. 처음에 입질만 그냥 땡기는 입질이야.
워킹 풀치가 얼마나 재밌는데. <laughs> 그치? 근데 이게 낚시가 하면 할수록 할 것도 많아지고, 응? 낚시라는 게 참 신기해. 리트리브 해줄 때는 같은 속도로 리트리브를 해줘야 돼. 아, 말이 잘 안 나와. 응.
다시 말하세요. 리트리브 할 때는 뭐예요?
같은 속도로 해주라고요. 왔어?
수심층을 찾으려면은 처음에 던지고 속으로 숫자를 세.
바닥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갖고 한번 해보고, 입질 없으면 또 던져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 또 한번 리트리브에 땡기고 액션 취하고, 그런 식으로 수심층을 찾아갖고 내가 몇 번 세갖고 올 때 입질했다, 그거를 캐치를 하는 거야.
이렇게 뒤로 멀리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러고 있다.
요렇게 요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 <laughs> 설명을 못하고 이렇게 이렇게. 웃긴다.
오늘의 장비입니다. 오늘의 장비는 레드펄스 XP862 ML대. 저희가 항상 이것저것 강어나 농어나 풀치 그냥 범용대로 사용하고 있는 XP862고요. 라인은 1호 1호.
오, 왔어 왔어.
오, 왔어.
야, 떨어졌다. 고고고, 저 집게로 주워야 돼. 집게로 집게로.
1호. 그리고 미니 집어등 하나 달고요.
야, 쟤 팔딱거린다.
5mm 케미 달고, 케미 집어, 미니 집어등 30cm의 케미, 또 30cm의 지그헤드에다 워터핸드.
히트. 자, 풀치입니다.
방파제에 완전히 쓰레기 천지요.
쓰레기 천지요? 제발 좀 자기가 가지고 온 쓰레기는 좀 가져갔으면 좋겠어. 어차피 낚시 계속 해야 되는데 오늘만 하고 안 할 거 아닌데. 아이고, 착한 일 하시네요.
이것도 왜 먹다가 일어났어, 새끼들.
그럼 버려야지.
아, 새끼들 진짜.
아, 저기서 입질 있는데. 멀리서 입질 있어. 되도록이면 캐스팅을 멀리 해. 손 조심해. 장갑 끼고 하지, 그거를. 어우.
아우, 날씨도 되게 좋다. 이 정도면 아주 시원하고 낚시하기 딱 좋네. 오, 히트. 천천히, 천천히.
어우, 비콘이 잘 잡은데.
어디, 오, 히트.
히트.
이거 사이즈가 좀 되나?
사이즈가 돼? 땡기러 가는 맛이 커요?
네. 아이, 잠깐만.
그거 사이즈 괜찮네.
이건 좀 땡기는 맛이 좀 있었습니다.
오늘 풀치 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